마태복음 25장. 그때에 하늘의 왕국은 10명의 처녀들이 그들의 등불을 가지고 신랑을 영접하러 나온 것과 같으니 또 그들 중에 다섯은 어리석으며 또 다섯은 지혜롭다. 또 어리석은 자들은 그들의 등불을 가져갔으나 그들은 그것들과 함께 기름은 가져가지 않았다. 그런데 지혜로운 여자들은 그들의 등불과 함께 그릇들에 기름들을 가져갔다. 그러나 신랑이 지체하니 그들 모두는 졸았고 그리고 잤다. 그런데 한밤중이 되자 보아라, 신랑이다. 그를 맞이하러 너희는 나오라. 그러자 그 모든 처녀들은 일어났고 또 그들의 등불을 손질하였다. 그런데 어리석은 여자들이 지혜로운 여자들에게 말했다. 우리에게 너희 기름에서부터 좀 다오. 이는 우리 등불들이 꺼져간다. 그런데 지혜로운 여자들이 대답하였고 말하였다. 우리에게도 또 너희에게도 충분하지 않으니 파는 자들에게 가서 그리고 그들에게서 사라. 그러자 그들은 사러 나갔는데 신랑이 왔고 또 준비된 여자들은 그와 함께 예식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문은 닫혔다. 또 이후에 남은 처녀들이 또 왔고 말하였다. 주님, 주님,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또 그는 대답하여 말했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이는 너희는 그 날과 그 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는 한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자신의 종들을 불러서 그리고 그들에게 그의 모든 재산을 일임하였다. 또 한 사람에게 5달란트를 주고 또 한 사람에게 2개를, 한 사람에게는 하나를 각자 능력을 따라서 각자에게 주었고 또 즉시로 여행을 떠났다. 5달란트 가진 자는 갔고 그것들에서부터 일하였고 그리고 그는 5달란트를 수익을 보았다. 그같이 2달란트 가진 자도 다른 2달란트 수익을 보았다. 그러나 1달란트 가진 자도 떠나서 땅을 파고 또 그의 주인의 돈을 숨겼다. 많은 시간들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왔고 또 그들과 함께 결산을 하였다. 또 5달란트를 가진 자는 가서 또 5달란트를 가지고 와서 말하였다. 주님, 5달란트를 내게 주셨습니다. 보십시오. 다른 5달란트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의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잘하였다. 선하고 신실한 종아. 작은 것에 신실하였으니 내가 네게 많은 것을 맡길 것이다.
너희 주인의 즐거움에 들어가라. 2달란트 가진 자가 가서 말했다. 주여, 2달란트를 내게 주셨습니다. 보십시오. 다른 2달란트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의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잘하였다. 선하고 신실한 종아. 작은 것에 신실하였으니 내가 네게 많은 것을 맡길 것이다. 너희 주인의 기쁨에 들어가라. 그런데 1달란트를 받았던 자가 가서 말하였다. 주여, 나는 당신은 강직한 사람이라는 것을 압니다. 당신이 심지도 않은 곳에서도 거두고 또 씨를 뿌리지 않은 곳에서도 거두는 줄을 압니다. 그래서 나는 두려워하였고 내가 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숨겼습니다. 그러자 그의 주인이 대답하여 말했다. 이 악하고 그리고 게으른 종아, 내가 심지도 않은 곳에서 거두고 또 씨를 뿌리지 않은 곳에서 거두는지 너는 알았느냐? 그러면 너는 내 돈을 맡은 자들에게 주었어야 하며 또 내 것을 이자와 함께 내가 받았을 것이다. 그러므로 그에게서부터 달란트를 취하였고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가진 자에게 주어지며 또 더 많아질 것이다. 그러나 가지지 못한 자는 그가 가진 것도 그에게서부터 취하여질 것이다. 그리고 무익한 종은 어두운 밖에 던져지고 그곳에서 울며 또 이들을 갈 것이다. 인자가 그의 영광으로 올 때에 또 그와 함께 모든 천사들도 그때에 그분은 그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으실 것이다. 그 앞에서 모든 민족들을 모으실 것이며 그들을 서로 구분하실 것이며 그래서 목자가 염소들에서부터 양들을 구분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는 그의 오른쪽으로 양들을 또 왼쪽으로 염소들을 세우실 것이며 그때에 그 왕이 그의 오른쪽에 있는 자들에게 말할 것이다. 오너라, 내 아버지에 의해서 복받은 자들아, 세상의 처음에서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된 왕국을 너희는 상속받아라. 이는 내가 주렸을 때 너희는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말랐을 때에 나에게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이방인이었을 때에 나를 영접해 주었고 내가 벗었을 때에 또 너는 나를 입혀 주었으며 내가 아팠을 때에 또 나를 방문해 주었고 또 내가 감옥에 있었을 때에 또 나에게 와 주었다. 그러자 의인들이 그분께 대답하여 말했다. 주님, 어느 때에 우리가 당신이 주리신 것을 보고 또 대접하였고 목마를 때에 그리고 마실 것을 드렸습니까? 어느 때에 우리가 이방인 된 것을 보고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입혀드렸습니까?
어느 때에 우리가 당신이 아프신 것을 보았으며 또 우리가 감옥에 계실 때에 당신에게 갔습니까? 또 그 왕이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니 내 형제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너희가 한 것이 너희가 나에게 한 것이다. 그때에 그분이 왼쪽에 있는 자들에 또 말씀하실 것이다. 저주받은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나가라. 마귀에게 준비된 영원한 불로 들어가라. 이는 내가 주렸을 때 너희는 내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내가 목말랐을 때에 나에게 마실 것을 주지 않았으며 내가 이방인이었을 때에 나를 영접해 주지 않았고 내가 벗었을 때에 또 너는 나를 입혀주지 않았으며 내가 아팠을 때에 또 나를 방문해 주지 않았다. 그러자 그들이 대답하였고 그들이 말했다. 주님, 어느 때에 우리가 당신이 주리신 것을 보았으며 목마를 때에나 이방인이나 벗었을 때에나 아플 때에나 감옥에 있었을 때나 우리가 당신에게 봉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자 또 그 왕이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니 내 형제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너희가 하지 않은 것이 너희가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그러자 이들은 영원한 심판으로, 그러나 의인들은 영원한 생명으로 갈 것이다.